우승을 하려고 나와서. <laughs>
잘생긴 사람으로 사귈 수도 있는 거고.
맞죠, 맞죠, 맞죠.
안녕하세요. 저 더페이스샵 기초팀 이지우 AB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허빈 ABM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HTV 마케팅팀 이민정 ABM입니다. 현재 구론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같은 팀 허윤영 ABM입니다. 저는 갈아 만든 배 봉봉 코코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음료 번들처럼 같이 다닌다고.
저는 지호ABM님 이제 본 지 한 달 된 것 같은데. <laughs> 네.
팀이 합쳐져가지고.
네.
<laughs> 네.
같은 팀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차이나 보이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도 빙파트장님이랑 같이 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번 열심히 따라해 볼게요.
분은 친하시진 않으실까요?
광화문 지하 1층에 있는 음식점 이름?
사업부 같은 거 문제 나오면 지호ABM님보단 제가 여기 오래 있었으니까 <laughs> 제가 열심히 해봐야죠. 제가 많이 맞춰야 될 것 같은데.
광화문 빌딩 문제는 좀 맞출 수 있지 않을까. <laughs>
저는 뭐 몇 층에 어떤 사업부가 있는지 이런 거 나을 것 같아요.
저는 오늘 팀 쿠폰 받으려고 나왔는데요. 이기면 더 많이 받는다고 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저희 원래 사무실에서도 좀 워낙 붙어 다녀서 좀 환상의 콤비인데 저희가 한번 우승을 해서 이 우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도 팀 대표로 <laughs> 스타벅스 상품권 타러 나와가지고 잘해가지고 잘 가지고 가겠습니다.
저희는 우승을 하려고 나와서. <laughs>
상품권 받으시면
제가 만약에 이쁘고 잘생기고 한다면 그 얼굴로 상대방의 얼굴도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제가 이쁘거나 잘생기면은 그만큼 저랑 사귀는 뭐 남자친구나 남편 같은 경우에도 훨씬 잘생긴 사람으로 사귈 수도 있는 거고.
유유상종이라고 잘생긴 사람과 만나는 사람은 또 예쁠 테니까.
저희 쪽 주장해 주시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아프지 않다고 하셨는데.
일단 여기서 예를 들어볼게요. 제가 만약에 내가 차은우, 지금 여기 분위기가 어떻겠어요? 막 제 배우자가 아까 말씀하신 이효리다. 여긴 사람도 아무도 상관없잖아요.
아니, 여기 이효리가 있으면 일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안 계셔도.
아,
저는 이거 2세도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배우자, 그러니까 제가 여자라는 가정하에 결혼을 했을 때 남편이 잘생기면 이제 첫째 딸이 닮으니까 이런 것도 유전자적으로 좀 고려를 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식이 외모가 별로면은 그게 더 슬퍼요. 때문에 <laughs> 사실 배우자 탓을 할 순 없잖아요. 그냥 우리 애니까 예쁘다. 나는 당신 닮아서
저희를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?
오, 오.
오.
심지어 최근에 검색했잖아요. 근데 이건 것 같아요.
이거 수막마다 없지 않을까요?
그럴 것 같아요.
그쵸.
너무 너무 대놓고
원샷? 원샷? 원래 two shot이 기본이잖아요.
네. 차 추가가 500원 추가였던 것 같은.
태어나서 처음 들어봐.
맞고, 예. 맞고.
김태리 맞고.
현재예요?
네.
아직?
어제 광고 봤어요. 이 CMP 맞죠? 이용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맞아요?
<laughs> 맞아요?
무슨 말씀?
어,
아, 근데 이게 익숙한 번호긴 한데.
그쵸. 이게 그 소비자 상담실 문안에 들어가는 번호죠.
예. 우리, 예. 예.
이건 이거지 않아요? 아, 맞나?
왠지 그럴 것 같아. 아, 모르겠어. 아, 근데 아니요, 제 동기가 엄청 많이 다녔어요, 여기로.
이거 맞고. 아, 진짜요?
출장을.
뭔가 함정가.
근데 이거 뭔가 들어봤는데 이게 진짜 이거 확실히 있는 거 아닌가? 이런 거 있겠지 당연히.
응, 있을 것 같아.
바스터즈가 뭐야?
어떠해?
이걸 골라도 되려나?
네.
좀.
근데 저 대답은 이거 아닐까?
이건 4번. 너무, 저건 너무 확실한.
뭐 이거 뭐야? 이거 알아? 역시. 뭐야 이거? 어떡해?
맞죠, 맞죠, 맞죠.
이건 비빔밥.
비빔밥이에요? 어, 이게 왜 비빔? 아,
이것도
뭐야? 이거 맞네.
우와, 진짜 잘한다.
생건이가 농부인가 봐요. 처음에 닭 가져가고
와서 이거 가져가고
그러면은
가서 놓고 다시 데리고 와요.
아, 뭐야? 왜 다 틀렸어?
이거 틀렸네요.
아깝다.
이거
진짜 이거 내가 딴 거 안 갔어도 이거 그냥 고르지 말걸, 그치?
그래도 17점 잘했네요.
우와.
오,
아이고.
중요한 거.
라면을 그렇게 먹는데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렇게 펼치시고
오, 두 장이네요.
오.
우와.
1회 생건능력고사에 초대해 주셔서 영광이었고, 네, 이거 지금 틀린 거 정답을 안 알려주셔가지고 꼭 찾아서 확인하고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.
처음 시작하는 거였는데 1회부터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팀원들이랑 같이 스타벅스 상품권으로 맛있는 거 많이 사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생각보다 재밌습니다. <laughs> 문제가 재밌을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재밌었어요.
저도 생각보다 <laughs> 재밌고 <laughs> 나오시기 전에 한번 구내식당을 방문해 보심이.
조직 활성화를 위해서 많이 참여해 주시고 잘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